안녕하세요. 해리입니다. 영상 시청 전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 보신 후에 마음에 드셨다면 댓글도 남겨주시고 구독도 해주세요. 채권 사이클에 대해 제가 알게 된 것은 하워드막스 덕분입니다. 그는 부실 채권 쪽에서 오랜 경력을 가지고 있고 투자계의 대가로 남아있습니다. 그러던 그가 이십이 년 말 다음과 같은 메모를 남깁니다. 다음 내용은 하워드막스 바다의 변화 요약입니다. 먼저 Sea Change에서 제가 주장한 기본 내용을 요약해보겠습니다. 이천팔 년 말 연방준비제도는 세계금융위기의 여파로부터 경제를 구제하기 위해 역사상 처음으로 연방기금금리를 영 퍼센트로 낮추었습니다. 그 결과 우리는 기록상 가장 긴 경제회복 십 년 이상을 경험했고 수익을 창출하고 자금을 확보하려는 기업에게는 쉬운 시기였습니다. 돈을 잃는 기업조차도 상장하고 대출을 받고 채무 불이행과 파산을 피하는 데 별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이천구 이십일 년에 만연했던 낮은 이자율은 자산 소유자에게 좋은 시기를 만들어냈습니다. 할인율이 낮아져 미래 현금 흐름이 더 가치 있게 되었고 차용인에게도 좋은 시기였습니다. 이는 자산 소유자를 안주하게 만들었고 잠재적인 구매자를 열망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에프오엠오가 대부분 사람들의 주요 관심사가 되었습니다. 이 기간은 그에 따라 흥정꾼과 대출자에게도 어려운 시기였습니다. 대규모 코로나십구 구제 조치와 공급망 문제가 합쳐져 너무 적은 상품을 쫓는 너무 많은 돈이 발생하는 상황이 발생했으며 이는 인플레이션이 상승하는 고전적 조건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발생한 높은 인플레이션은 이천이십이 년까지 지속되어 페드가 완화적 입장을 중단하도록 강요했습니다. 따라서 페드는 사십 년 만에 가장 빠른 긴축 주기인 금리를 극적으로 인상하고 큐이를 종료했습니다. 결론은 이렇습니다. 만약 이것이 정말 엄청난 변화라면, 즉 투자 환경이 근본적으로 바뀌었다면 이천구 년 이후 가장 효과적이었던 투자 전략이 앞으로도 마찬가지일 것이라고 가정해서는 안 됩니다. 그런 뒤에 하워드막스는 경기 침체나 경제위기가 없다면 최근 연준은 삼 점 오 퍼센트 이하로 금리를 내리기가 어려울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 뒤에 저는 미국 십 년물 채권 월봉 차트를 봤습니다. 놀랍게도 천구백사십일 년부터 천구백팔십일 년까지 사십 년 동안 채권 금리는 상승하였고 천구백팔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약 사십 년간 금리는 하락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이후로 새로운 사이클이 시작하려는 듯해 보입니다. 채권 금리가 상승한다는 것은 레버리지 투자가 생각보다 기대 수익률을 낮춰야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실제로 지금 티큐는 많은 스왑 금리 이자 비용을 내고 있습니다. 최근 큐큐큐가 전고점에 도전할 때 티큐는 여든다섯 달러에서 일흔일곱 달러까지 가격이 녹았습니다. 지금까지 대다수의 티큐 장기 투자자 유튜버들은 이천구 년 이후 저금리 상황에서의 backtest를 진행했을 거라 생각합니다.
천구백칠십 년대에서 스왑 금리를 적용하여 backtest를 하게 되면 티큐는 꽤나 처참한 결과가 나옵니다. 나스닥 지수는 우상향하지만 티큐는 횡보 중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영상은 다음에 다뤄보겠습니다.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채권금리의 장기 사이클이 새롭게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현재 이천이십이 년 이후 채권금리가 빠르게 바닥을 친 후에 급등하여 정상 사이클로 돌아왔습니다. 만약 정말 과거의 사십 년 사이클이 반복된다면 천천히 채권금리가 우상향하며 움직일 것입니다. 물론 중간중간 경기가 힘들 때 금리를 인하하겠지만 다시 꾸역꾸역 올라가는 모습이 제가 살아가는 시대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제가 그린 대로 흘러가지 않을 수 있습니다만 사이클이 존재한다면 비슷하게라도 흘러가지 않을까 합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이십 대를 맞이하신 분들은 투자하기에 굉장히 좋은 사이클이었습니다. 금리가 점차 낮아진다는 것은 기업이 돈 빌리기가 쉬워지는 것이고 미래현금 흐름을 이자율로 할인할 때도 꽤나 좋은 조건으로 형성이 되기 때문에 투자하기에 유리한 조건이었습니다. 이건 부인하기 어려운 사실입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경제환경, 투자 환경을 말씀드리는 것이지 개개인의 투자 수익과는 별개입니다. 왜냐하면 물론 저 사이클 내에서 수많은 위기가 있었을 테니까요. 투자로 돈 벌기가 그나마 쉬웠다 정도로 평가할 수 있었다는 겁니다. 현재 시대를 살아가시고 앞으로 사십 년간 경제활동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사십 년에 돌아온 채권 사이클을 눈여겨보시고 투자를 하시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전체 큰 바다의 변화가 그렇다는 것이지 하루, 한 달, 한 분기, 일 년 단위에서의 투자를 하시는 분들에게는 큰 차이를 못 느낄 수 있습니다. 어차피 대다수가 장기 투자에 적합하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